한 귀신이 있었습니다. 이 귀신은 오랫동안 방탕하고 진리와는 거리가 멀었던 어떤 한 사람을 숙주로 삼아서 아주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숙주가 된 이 사람에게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갑자기 이 사람이 세속과 거리를 두며 방탕했던 삶을 정리하더니 그 내면을 거룩한 영이신 성령으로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이 귀신은 이제 더 이상 갈 곳이 없어졌습니다. 그동안 참 잘 지냈는데 이제는 드디어 이제 방을 뺄 때가 된 것이죠. 귀신은 짐을 싸서 그 사람에게서 나왔습니다. 어디 갈 곳이 마땅하지가 않았습니다. 노숙도 해보고 이 집 저 집 기웃기웃 해봤습니다. 이 귀신의 삶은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빨리 숙주를 찾지 않으면 이 귀신은 소멸해 버릴지 모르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집을 찾아 방을 찾아 그렇게 헤매이던 이 귀신이 어느 순간 갑자기 자기가 짐을 싸서 나온 바로 그 사람에게 다시 한번 가보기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건 어디까지나 정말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였습니다. 자신에게서, 이 귀신에게서 마음을 돌린 그 사람이 행여 다시 자기에게로 마음을 돌리지 않을까 하는 그 마음에 이 사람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가서 보았죠. 그런데 그 집이 잘 청소가 되어 있고 잘 수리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귀신의 관점에서 잘 청소되고 잘 수리가 되었다는 것은 귀신이 살기에 적합한 환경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귀신은 이 본래 이 숙주가 자기 자신을 실망시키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분명히 성령으로 인하여서 변화되어서 이 귀신이 방을 뺐는데 그 변화되었다고는 하지만 어디까지나 이것이 일시적이었고 금세 자기가 살기에, 그 귀신이 살기에 좋은 환경으로 그 원래대로 돌아온 그의 현실을 보며 아주 기뻐하며 집을 둘러보았습니다. 여기저기 데코레이션이 잘 되어 있었습니다. 방탕, 탐욕, 거짓, 음란, 절망, 불신, 미움, 아주 좋은 데코레이션이 귀신이 살기에 좋은 환경으로 잘 방 곳곳에 그렇게 가득했습니다. 이 귀신은 이 방 상태를 보고 문득 한 가지가 생각이 났습니다. 바로 본인이 집 없이 돌아다닐 때 자신과 같은 처지에 있었던 다른 귀신 친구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이 귀신은 다른 친구들에게 카톡을 보냅니다.
집이 깨끗하게 잘 정돈되어 있다. 방탕과 탐욕과 거짓의 데코레이션과 절망과 불신의 미움의 식탁이 있다. 아주 잘 꾸며졌다. 이 친구들에게 연락을 하고 그 집은 그 친구들도 탐낼 만한 집이 되어서 그 친구들이 들어와 이 집의 상태를 보았습니다. 그 모였던 친구들이 7명이 모였습니다. 7명이 살아도 충분할 정도의 넓고 큰 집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 귀신과 그 친구들은 더 좋아지고 더 넓어진 집에서 이전보다 더 악하게 이 숙주를 이용하며 살았다는 전설 따라 삼천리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전에 드린 이 이야기는 오늘 본문 이야기를 주인공 귀신의 관점에서 제가 약간 각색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하신 건데 변화되었던 사람이 다시 옛날로 돌아가 이전보다 더 안 좋아진 상태로 타락해버린 그 현실을 이 귀신의 눈, 귀신의 입장에서 말씀하신 사실은 굉장히 해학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결국 어떠한 것을 우리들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냐면, 변화는 되었지만, 변화된 사람이지만 그것이 계속적으로 유지되지 않을 경우에 언제라도 그 틈을 타고 악한 영들은 다시금 들어올 수 있다는 사실은 경고성이 짙은 그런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잠시 영에 대해서 한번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악한 영들은요, 마치 바이러스와 같습니다. 이 바이러스와 같아서 하나의 숙주가 있어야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더러운 귀신도 자신이 머물 만한 그 숙주인 그 사람에 기생하여 기능하고 있었습니다. 이 악한 영은 사람을 계속 이렇게 조종하면서 자신이 머물 수 있는 그 환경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에게 선한 영이신 성령이 침투하기 시작하면 이 사람의 마음의 지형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여러분, 악한 영은 성령과 공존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들 안에 혹은 누군가의 안에 성령님도 계시고 악한 영도 같이 있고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빨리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여러분, 악한 영들에게 못할 짓입니다.
악한 영은 성령님과 함께 있으면 대단히 불편해합니다. 악한 영이 성령님하고 같이 공존할 수가 없어요. 성령님이 자리를 차지하고 계시면 악한 영은 오늘 본문에서 봤다시피 방을 빼야 합니다. 그거는 자동 수순이에요. 즉 악한 영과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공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성령이 침투한 곳에는 악한 영은 자연스럽게 방을 뺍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간 악한 영은 새로운 방을 찾아 나설 수밖에 없겠죠. 오늘 이야기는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그런 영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우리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조금 특이한 구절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24절에 있는 물 없는 곳이라는 표현입니다. 우리 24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는데요. 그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어디를 찾아다닌다고요? 물이 없는 곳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을 해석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악한 영이, 귀신이 나왔는데 물이 없는 곳으로 다닌다. 물이 없는 곳을 찾으러 다닌다. 그 물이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겠죠. 즉 귀신은 그 물이 없는 곳에 거하지 물이 있는 곳에 거하지 않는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여러분, 귀신은 왜 물 없는 곳을 찾았을까요? 왜 물이 없는 곳을 그렇게 찾아 헤맸을까? 여기에서의 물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 때에 그 세례가 곧 침례라는 방식으로 진행된 세례였죠. 모든 몸이 완전히 물에 잠겼던 겁니다. 이는 물에 들어가기 전에 그 옛사람은 물에서 다 죽고 물에서 나올 때는 새로운 존재로 혹은 새로워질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이 세례에 담고 있고, 그 세례의 의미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물에 잠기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날 받는 세례는 바로 이 의미를 갖고 있죠. 우리는 약식으로 세례를 진행은 하지만 세례가 갖고 있는 의미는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여기에서 물은 바로 세례를 통해서 완전히 새롭게 적셔진, 곧 성령으로 새롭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성령의 그 물이 묻어있는 자, 그 물에 깊이 담궜다가 나와서 그 물의 흔적이 계속적으로 남아있는 자, 그 사람이 바로 성령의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귀신은 물이 없는 곳을 찾았던 겁니다.
왜냐하면 물이 있는 곳에는 아까 말씀드렸죠. 악한 영이 불편해요. 성령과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물이 있는 곳, 성령의 인치심을 받아 성령의 세례를 받아서 그 상징적인 물이 그렇게 그 사람의 몸과 마음을, 영혼을 적셔 있는 그 사람은 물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악한 영은 물이 없는 곳을 찾아다녔던 것이죠. 성령으로 충만한 곳에 더럽고 악한 영이 공존할 수 없다는 이 대원칙에 기반해서 더러운 귀신은 물이 없는 곳을 찾아 헤맸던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의문이 생기죠. 이 사람이 분명히 시작할 때는 변화되었던 사람입니다. 귀신이 더 이상 그곳에 머물지 못하고 짐을 싸서 방을 뺐죠. 그래서 이 사람은 우리가 그냥 추론해 보기로는 이 사람에게는 분명한 변화가 있다, 이게 변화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추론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을 통해서 악한 영을 몰아냈던 그 인생인데 왜 다시 악한 영이 들어와 살게 되는, 아니 그 친구들 7명 더 데려와 가지고 그렇게 들게 살게 되는 이 최악의 상황으로 떨어지게 되었는가, 이것도 의문으로 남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우리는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예전보다 더 악한 영들이 들어와 살기에 적합한 어떠한 환경이 되었다라는 것만 우리가 그 비유를 통해서 추론할 수 있을 뿐, 이 사람이 지금 도대체 왜 이렇게 되었는지에 대한 설명이 충분하지가 않죠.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그렇게 변화되고 나서 삶을 살았는데 그 변화되고 된 다음 삶에 더 어떻게 보면 타락하고 더 방탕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와서 악한 영이 보니까 와, 들어와 살기에 좋아졌다 라고 생각해서 그 악한 영이 친구들도 데리고 와서 이렇게 거하게 된 것일까? 물론 우리는 이렇게 해석하고 마무리할 수 있겠죠. 하지만 보다 근본적인 그 이유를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대략 한 3년 전쯤인가요? 가짜 사나이라는 유튜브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가짜 사나이. 특수부대가 받는 훈련을 몇몇 유튜버들이 받으면서 이 가짜 사나이에서 그 훈련을 통해서 진짜 사나이가 되어가는 과정을 그렸던 그 유튜브 컨텐츠였습니다. 잠깐 한 30초짜리 영상이 있는데요. 잠깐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소리가 안 나오네.
아까 뭐라 했어? 아기라 했어. 입수!
다 입수! 입수 상황 가!
죄송합니다.
이 새끼 뭐야?
소리를 좀 다시 한번 해서 소리가
엉덩이
돌 조심, 돌 조심해.
이 새끼 뭐야?
죄송합니다.
너 인성 문제 있어?
아닙니다.
허리 펴 일어서. 너만 일어서. 인성 문제 있어?
아닙니다.
우리
머리 들어.
방금 짜증났어?
음향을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뭐 보시면은 어떤 부분이냐면 제가 말로 설명을 드리면 이 사람이 그 훈련을 시키는 교관이 그 훈련 받는 사람들이 이렇게 쫙 서 있는데 이 사람들한테 물로 들어가라고 합니다. 입수를 시키는 거예요. 물로 막 들어가라고 막 재촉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막 그 훈련 받는 사람들이 물로 들어갑니다. 근데 들어갔다가 나왔는데 딱 상태를 보고 다시 들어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시 들어가면서 외친 말이 뭐냐면 머리부터 발끝까지라고 외칩니다. 그러니까 그 물을 입수를 해야 되는데 그냥 대충 한 허리 정도 아니면 뭐 여기 가슴팍까지 정도 뭐 이렇게까지만 입수를 하고 그냥 나온 거예요. 근데 그런 훈련생들은 다 다시 다시 들어가게 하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입수를 하라는 겁니다. 완전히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잠수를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다 물에 담궜다 나와라, 그렇게 입수를 해라 라고 하는 것을 지금 계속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은 훈련생은 또다시 입수를 시키는 겁니다. 계속. 네, 이 영상이었습니다. 입수를 할 때 머리의 모자에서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입수를 하라는 겁니다. 교관이 불같이 화를 낸 이유가 뭐냐면 그냥 대충 얼렁뚱땅 입수해서 머리에는 물이 묻어있지 않은 거예요. 나와서 보니까 머리에는 물이 묻어있지 않으니까 다시 들어가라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시 가서 입수를 하라고 입수를 시킨 거죠. 여러분 이 영상을 보면서 와, 너무 심하다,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저렇게 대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시각에서만 바라보면은 큰 의미를 발견할 수 없겠지만, 저는 제가 방금 전에 여러분에게 영상을 보기 전에 던진 질문, 왜 더러운 귀신은 그 사람에게 다시 들어와 살게 되었는가? 이 더러운 귀신이 이 사람에게서 다시 찾아왔는데 다시 찾아와서 보았을 때 내가 살기가 좋아졌다, 내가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며 그렇게 귀신이 들어와서 살게 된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 왜 이 사람은 예전보다 더 타락한 삶으로 전락했는가에 대한 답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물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담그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세례를 받았지만 풍성하고 깊게 완전히 머리부터 발끝까지 적시지 않았던 거죠. 몸을 완전히 물에 담근다는 거는 전인적인 차원에서 예전에 내가 갖고 있었던 모든 것들을 이제 이 물속에서 함께 죽였다. 이 내 예전의 과거의 모습은 이 물과 함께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예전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겠다는 굳은 결단이기도 합니다. 옛사람은 세례를 받으며 죽었습니다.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죽은 나의 옛 사람을 다시 살려내는 일을 하지 않겠다는 결단입니다. 그런데 다시 예전으로 돌아갔다는 것은 이 사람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충분하게 성령으로 젖어 있지 못하고 어설프게 젖어 있었던 것, 그 때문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충분하게 깊게 담그지 않고 그저 발만 조금 담그거나 요령 피면서 어느 정도까지만 담갔기에 그 물이 닿지 않는 곳, 그 물이 없는 곳으로 악한 영이 침투했던 거죠. 여러분, 머리까지 담근다는 것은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머리까지 세례를 받을 때도 침례를 할 때 머리까지 완전히 침수해서 담갔다가 꺼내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머리에는 온통 온갖 감각들을 주관하는 그 기관들이 이 안에 있습니다. 생각하고 호흡하며 생명을 유지하는 것은 머리에 있는 기관들을 통해서 합니다. 사실 머리를 담그지 않아 머리에 물이 묻어있지 않고 메말라 있으면, 영적으로 메말라 있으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성령의 영향력 안에 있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시각이, 우리의 청각이, 우리의 후각이, 우리의 미각이, 우리의 모습이 성령님 안에 있지 않으면 이곳은 악한 영이 침투하기에 가장 좋은 환경, 물이 없는 메마른 환경이 되어 우리를 가장 쉽게 넘어뜨릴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항상 인식하고 의식하고 생각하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이 하나님께 집중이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보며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두 눈으로 무엇을 바라보며 여러분들 살아가십니까? 여러분들의 두 귓가에는 무엇이 들려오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떠한 것을 듣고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코는 어떠한 향기를 맡고 계십니까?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들에 대한 향기를 맡으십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들의 입을 통해서는 어떠한 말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까?
축복하는 말, 감사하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저주하거나 아니면 내 삶을 한탄하거나 비판하거나 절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불평하거나 하는 그러한 말들이 여러분들의 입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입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드시고 계십니까? 무엇을 마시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태도는 과연 그 세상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고 자신하실 수 있습니까? 머리까지 담그지 않은 성령 세례는 사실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가장 큰 허점이며 악한 영들에게는 절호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사람의 상황이 이전보다 더 심각해졌던 이유는 생각, 시각, 청각, 후각, 미각, 모습 등이 메말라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으로 담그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앞에 봤던 그 영상에 보면은 또 하나의 말이 나오는데요. 교관이 훈련생들을 막 몰아붙이면서 그 머리부터 발끝까지 담그지 않았던 그런 훈련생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너 인성에 문제가 있다. 입수 한번 잘못해서 가정교육 잘못 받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너 인성에 문제 있다. 여러분, 머리부터 발끝까지 입수하지 않았다고 해서 인성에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 말에서 저는 한 가지 힌트를 얻어봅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젖어있지 않은 신앙인들, 특별히 다른 사람 말고 나 자신을 향해서 여러분 이렇게 경고하고 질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너 신앙에 문제 있어. 너 신앙에 문제가 지금 굉장히 커. 성령으로부터 이 말은 더 깊이, 더 충만하게 성령에 젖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메마른 곳으로 악한 영이 수시로 침투하고 더 많은 악한 영들의 공격이 쉴 새 없이 몰아칠 것이라는 경고의 이야기이기도 하죠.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기 전에 나 자신에게 너 신앙에 문제 있어 라고 하는 그 말을 오늘 우리는 던져봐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그 훈련생들이 자진해서 그 힘든 훈련을 받는 이유를 물어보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 유튜브가 제목이 뭐였죠? 가짜 사나이죠. 그 사람들이 그 힘든 훈련에 들어간 이유를 물어보니 가짜 사나이에서 진짜 사나이가 돼보고 싶어서, 나의 인생과 나의 삶에 이 가짜 사나이의 상태로 계속 살아가는 것, 여기에서 좀 더 뭔가 극복해서 정말 진짜 사나이가 되고 싶어서 그래서 이 힘든 훈련에 참석했다라고 이야기하는 인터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도 가짜 신앙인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였든 지금 교회를 다니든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고 자부하며 살아가지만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습 속에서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전신과 온 몸과 마음과 영혼이 성령으로 그렇게 젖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가짜 신앙인일 수 있습니다. 다른 곳은 다 담갔는데 가장 중요한 머리를 담그지 않아 계속적으로 반복하며 그렇게 입수를 하는 그 가짜 사나이들이 결국에는 훈련을 잘 받아서 진짜 사나이가 되듯이 우리도 끊임없는 반복과 훈련을 통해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담가 진짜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이러한 음성, 이러한 충고, 이러한 경고 한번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누구야, 너 신앙에 문제 있어. 너 지금 충분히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의 충만함으로 젖어 있지 않아서 너 지금 신앙에 문제 있어. 여러분, 이 말은 나와 여러분을, 저와 여러분을 정죄하거나 지적하는 것으로 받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만일 이 말씀을 해주신다면 이거는 바로 내가 가장 먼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수 있는 그 나의 마음을 자극하고 반성하고 회개하고 다시금 나의 성령으로 적셔지지 아니하는 메말라 버린 그 부분이 있다면 그 메마른 부분을 주님 성령의 단비로 적셔 주옵소서. 성령으로 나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돌아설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성령 충만함으로 그리고 복음으로 충분하게 젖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매일매일 이어지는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끝날 때 드리는 감사와 찬양으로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생각하는 배려와 선행으로 나의 인생 전부를 하나님의 영광에 걸 수 있는 그러한 헌신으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4년이 시작되고 1월도 어느덧 20여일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눈만 몇 번 깜빡깜빡하면 순식간에 1월이 지나갈지도 모르겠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의 흔적이 강물처럼 흐르는 여러분들의 삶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늬만 크리스천이 아니라 온 몸과 마음과 영혼이 우리 예수로 충만하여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고 주님을 증거하고 보증하고 증명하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삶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